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neural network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Neural network 혹은 신경망은 딥러닝의 핵심적인 모형입니다. 여태까지의 머신러닝이, 기계학습이 사람이 만든 수학적인 모델을 이용해서 학습을 한다고 할 것 같으면 딥러닝은 뇌의 구조를 본따 만든 인공신경망이 학습을 하는 모형입니다. 오늘 신경망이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것은 뇌의, 뇌를 구성하고 있는 뉴런 하나를 확대해서 찍은 것입니다. 이 뉴런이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biological compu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런들은 우리가 사용하는 인공신경망과는 좀 다르지만 나름대로 굉장히 복잡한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뇌의 인지 기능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뉴런이 나와 있네요. 뉴런 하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여러분 보시면 이쪽에 cell body가 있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아, 뉴런의 핵이라고 부르는데 에, 이것을 soma라고 영어로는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 dendrite가 있는데요. 거기 달려있는 조, 조그마한 가지들입니다. 이 dendrite는 외부로부터의 입력을 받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Axon이라고 하는 여기 그 굵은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주로 다른 뉴런으로 어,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아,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 axon과 다른 뉴런의 dendrite가 이렇게 가까이 접촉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시냅스라고 부릅니다. 이런 뉴런은 뇌 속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 기본적인 뇌의 building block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보통 천억 개 이상의 뉴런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연구들은 이 뉴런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까지, 실제 사람의 뇌까지 이렇게 그 topology를 연구하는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뉴런들이 어떻게 전기적인 동작을 하는지 측정을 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 스파이크들이 파바바박 하고 튀는 것들이 이제 그림으로 보이는데, 여기 있는 것은 조금 다른 종류의 뉴런들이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여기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Y축은 어떤 뉴런의 그 membrane potential, 그러니까 내부와 외부의 그 전압 차이를 측정을 한 것입니다. 이런 전압 차이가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것을 이용해서 실제 여러분의 뇌는 인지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굉장히 크게 확대한 시냅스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그 뉴런들의 끝과 끝이 맞닿아 있는 부분인데 실제로 완전히 접촉되어 있지는 않고요. 약간 사이가 떨어져 있는데 그 사이에 neurotransmitter라고 하는 화학적인 물질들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이 neurotransmitter가 전달이 되면은 그 전기적인 신호가 한 뉴런에서 다른 뉴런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것이 최근에 이제 어떤, 아, 사람의 뉴런 같은 것을 이제 그 실제로 촬영을 하고 하나하나를 이제 구별을 해가지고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에, 아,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뉴런들이 모이면은 computation을 할 수 있는데 하나의 뉴런들이 하는 아, 일을 살펴보면 첫 번째 addition, 한 뉴런에 여러 개의 뉴런이 신호를 주므로 여러 뉴런들로부터 오는 신호들을 합쳐서 우리가 덧셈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더하거나 혹은 inhibitory connection이라고 해가지고서 다른 뉴런이 또 발화를 못하게 이제 억제를 하는 작용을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마이너스의 작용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더하기 빼기가 가능하고요. Multiplication도 가능합니다. 외부에서 약한 전기 신호를 받아들이더라도 그 뉴런의 원체 그 활동성이 높으면은 훨씬 더 강한 신호를 옆에 있는 뉴런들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인 신호를 증폭하는 multiplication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연산은 modification. 아, 사람의 brain의 셀들은 생물학적인 셀이기 때문에 뭐 들어오는 신호가 강해진다고 해서 무적, 무작정 아, 강해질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한도가 있겠죠. 그리고 또 아, 그 뉴런들의 성질에 따라 가지고서 activation이라고 하는데 발화되는 캐릭터가 각각 아, 성격이 다릅니다. 앞에서 보신 그래프들에서 음, 발화 신호들이 뉴런의 종류에 따라서 어, 상당히 모양이 다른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것으로부터 우리가 영감을 받아서 만든 모델이 인공신경망 모델입니다. 여기서 인공신경망 모델이 에, 예를 들면 여러분이 그 카메라로 어, 사진을 찍어서 어, 고양이인지 개인지 구별을 하는 그런 신경망을 아, 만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 각각의 픽셀이, 예, 사진의 픽셀이 신경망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아, 그 신경망을 통해서 어, 최종 어, 아웃풋까지 나와 가지고서 이것이 고양이인지 음, 개인지 구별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출력이 영이면 고양이, 출력이 또 일이면 강아지, 이렇게 구별을 하는 신경망입니다. 실제로 이런 신경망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지금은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앞으로 공부해 볼 텐데, 그래서 이런 신경망은 뭐 뇌에서 본 것처럼 아주 복잡하지는 않고요. 이런 식으로 비교적 잘 정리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인공신경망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인공신경망은 대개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 층이 여러 개 중첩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layered neural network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아, 왼쪽에서부터 이제 입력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 처음에 이 들어온 신호가 이제 들어오면 그 다음 레이어로 하나씩 하나씩 지나가면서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출력을 낼 수 있도록 학습을 시키면은 입력이 예를 들어서 고양이의 그림이 들어오면 출력이 일이 나오고 영이 나오고, 강아지의 사진이 들어오면 출력이 일이 나오게 이렇게 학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용하는 학습 방법은 우리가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하는데, supervised learning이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 예제가 있으면 답이 있는, 그러니까 예제와 답을 주고, 자, 네가 여러 가지 질문을 받았을 때 그 결과를 보고 어, 스스로 그 답을 내는 법을 깨우쳐라 하는 그런 학습을 우리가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합니다. 이 supervised learning을 이용해서 학습을 시키게 되고요. 이것은 어, 이 신경망은 우리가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Universal Function Approximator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어떠한 입력과 출력의 쌍을 이루는 함수라고 할 수 하더라도 어, 이 신경망을 위해서 아주 효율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입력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어, 아까 본 것처럼 우리가 아, 컴퓨터 비전에서는 들어오는 이미지 혹은 우리가 사람이 말하는 것을 알아들을 때는 voice signal 뭐 이런 것들이 입력이 되겠고요. 그거로부터 우리가 알아내고 싶은 출력이 바로 어, 답이 되겠죠. 아, 근데 음, 입력의 함수를 만들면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출력을 낼 수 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function이라고 하는데 이 function들이 어떤 경우에는 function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걸 만들 수도 있고 어, 만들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 사람이 여태까지 만들었던 아, 기계 학습 모델, 머신러닝 모델들은 아, 문제가 아주 복잡해지게 되면 아, 그 문제를 완전히 정확하게 풀 수는 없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도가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신경망은 크게만 만들면은 학습만 또 잘 시키면 얼마든지 이런 것을 잘 근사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layered structure를 가진 경우가 굉장히 많이 쓰이고요. 그 layer들이 여기서 보는 것처럼 여기서 층이 네 개가 있죠. 여기서 층이 세 개 이상인 것을 우리가 보통 딥 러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hidden layer의 개수와 output layer의 개수를 합쳐서 이제 우리가 층의 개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입력 층은 층으로 치지 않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 나와 있는 것은 실제로 쓰리 layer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네트워크는 굉장히 깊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우리가 deep neural network라고 부르고요. 딥러닝이란 deep neural network가 배우는 방법, 음, 배우는 method를 우리가 딥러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딥러닝이 굉장히 최근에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그 첫 번째로 가장 간단한 신경망인 perceptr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perceptron은 아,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인풋이 있고 그 다음에 출력에 달린 한 개의 뉴런만 딱 있는 그런 신경망 모형이 되겠습니다. 아, 딥러닝은 아, deep neural network의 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인공신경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인공신경망은 여러분들이 배우신 것처럼 아, 뉴런들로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뉴런은 세 가지 연산을 할 수 있죠. 더하기, 곱하기, 변형하기. 그리고 이 뉴런들을 많이 모으면 신경망이 되는 것이고요. 아, 신경망은 대개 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형으로 된 신경망들이 깊어지면 deep neural network가 되고요. 매우 강력한 아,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최근에 개발된 여러 가지 예, 알고리즘들은 이 deep neural network를 점점 더 강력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인공지능 여러 가지 예, 응용에 있어서 아주 어, 탁월한 능력을 발휘, 발휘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deep neural network가 실제로 어, 많이 쓰이는 모습들을 목격, 목격하고 있는데 그 응용에 대해서도 앞으로 배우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